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입니다. 오늘 내용, 중고차 시장에서 rare S급 내용을 가지고 있는 벤츠의 쿠페형 에스유브이 지엘씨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등급이 높은 프리미엄 쿠페 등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제 프리미엄이 안 들어가면 마차휠도 안 들어갑니다. 그 오스포크 조그마한 휠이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멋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around view는 기본이고 마차휠까지 dress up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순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차량은 소유주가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보험 이력 또한 영원입니다. 심지어 차에 애칭까지 붙여주시면서 신차 출고해서 지금까지 쭉 타오셨는데요. 전차주분이 하는 말로는 이 차를 신차로 뽑자마자 까만 붕붕이, 까붕이라고 이름을 지어가지고 애착을 갖고 정말 변태 관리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천이백 씨씨고요. 공인연비가 무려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고속에서는 거의 이십에 가까운 극한의 연비 또한 맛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체도 어느 정도 큰 편이다 보니까 엔트리는 아니다 보니까 디자인도 이쁘면서 수납 공간도 널널하면서 사이즈도 괜찮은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산타페 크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할인 십만 원도 못 받았어요. 그대로 출고한 칠천 중반대의 출고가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소모품도 아끼지 않고 잘 갈으셨습니다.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이십 인치 다이아 커팅 마차휠이 들어가 있고 앞뒤 한국 타이어인데 이십오 년식입니다. 거기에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타이어 한동안 교체할 일이 전혀 없을 겁니다. 자, 거기 이어서 판매 금액까지 역대급인데요. 현재 그리고 육 개월 만 킬로 세이프 식스까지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삼천팔십만 원의 진짜 무결점의 완벽한 S급 컨디션의 지엘씨 쿠페 한번 준비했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앞에 헤드램프는 지금 intelligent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데이라이트가 이게 물결무늬로 하나만 나올 것 같잖아요. 이 안에 실버 도트에 여기서 이제 엘이디를 쏴주거든요. 그래서 되게 두꺼운 데이라이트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다이아 그릴은 물론이고 얘가 쿠페잖아요. 일반 그 범퍼가 안 들어가고 에이엠지 라인 범퍼가 들어가서 좀 더 aerodynamic한 디자인의 전방 카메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프론트 립댐은 벤츠의 고급스러움을 살리기 위해 크롬까지 얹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어서 본네트 위쪽으로 보시면 한 유리만 two coat는 입힌 것 같아요. 컨디션이 너무 훌륭하고 이거는 지금 영상에 제대로 안 담길까봐 좀 걱정이 되는 매물이에요. 실물 보시면 바로 계약서 쓰러 가시죠 할 정도의 컨디션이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사이드미러 도어 캐치 보시면 컴포트 액세스 터치 방식이고 사각지대 경보 센서에 사이드 리피터와 rear side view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하단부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측면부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고요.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엘이디 테일 램프 탑재가 되어 있고, 이제 여기서 솔직히 엠블럼만 떼잖아요. 근데 이게 지엘씨 쿠페인지 지엘이 쿠페인지 구분을 못 하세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하차감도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 볼 수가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지금 사각팁에 후방 감지 센서, 내장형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레버를 당겨주시 밀게 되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작동이 되거든요. 뒷유리까지 통으로 열리다 보니까 수납할 때 되게 편해요. 그리고 전차주분 일 인 신조라 했죠. 차주인 안 바뀌었어요. 트렁크에 수납을 거의 안 했다고 합니다. 지금 신차 비닐 또한 지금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이중 수납에 펑크 키트까지 보여주고 있었고, 그리고 이 열을 폴딩할 때 굳이 앞으로 가지 않고 옆에 보시면 레버가 있어요. 레버를 당기면 이런 식으로 완벽한 평탄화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차박이나 레저 활동이나 긴 짐 실을 때, 골프백 실을 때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진짜 괜찮은 S급 매물 준비 한번 했어요. 실내도 깨끗하니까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이요. 아유, 이거 거의 혼자 타셨나봐요. 너무 깨끗한 컨디션 가지고 있잖아요. 도어 트림 보시면 현재 실버 하이 글로시 내장재에 전동 시트의 삼 단의 메모리 열선 시트가 있고요. 네, 일단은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지금 얘가 스타트 버튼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계기판에 시동 버튼을 이렇게 탈거를 해서 키를 넣으라고 하는데 키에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요. 오시면 키 배터리 다 갈아 드릴 거고, 갈게 되면은 그냥 요 스타트 버튼 꽂아서 그냥 스타트 버튼으로만 시동을 거실 수 있고요. 일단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지금 시동을 걸었거든요. 얘가 진짜 상태 안 좋은 것들 한번 두세 대 보시다 보면은 얘를 탔을 때 와, 진행 무조건 해야겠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지금 핸들에 진동 소음이 일절 없고 생각보다 깔끔한 엔진을 들려주고 있거든요. 이어서 계기판도 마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구만 삼천사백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죠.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보시면 가죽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에 뒤편에 paddle shift가 있고요. 그리고 column식 기어에 좌측 뒤편으로 보시면 오토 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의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까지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 기능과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도어 트림 동일하게 전동 시트와 삼 단의 메모리 열선 시트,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신데 후방 카메라 보시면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 around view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대시보드가 변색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마저 내려오시면 상부의 에어 벤트 밑쪽으로 오토 에어컨과 그 밑에 씨디 플레이어, 그 밑쪽으로는 지금 컵 홀더가 있고요. 조그 셔틀의 터치패드 깨진 거 없죠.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과 semi auto, 그리고 오토 스탑과 오토 홀드, 그리고 armrest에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양문형으로 개방이 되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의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그 위에 보시면 선루프가 있거든요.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천장 내장재도 블랙이라 거의 all black 느낌을 또 풍기고 있고, 그다음 sunshade는 아무래도 수동이다 보니까 고장날 일이 없겠죠. 자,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는데요. 제가 진짜 준비했던 지엘씨 디젤 모델 중에서 단연코 일 등 매물이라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믿고 믿음하셔도 만족하실 것 같고요. 일 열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열 넘어볼게요. 자, 지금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legroom은 충분히 여유로워요. 그리고 헤드룸도 어, 쿠페형이라 이제 거의 못하겠다, 못 쓰겠다, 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제 파마에서 머리가 솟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충분하네요. 한 번 더 위로 솟아서인 것 같고요. 이어서 armrest 해보시면은 여기에 수납 공간과 컵 홀더 두 개가 있고 앞쪽에 이 열 에어 벤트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소픽스도 돌출형이라 탈부착 되게 용이하고 여기에 레버가 있어요. 여기서도 이 열을 폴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에 마지막으로 열선 시트까지 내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뭐 제가 굳이 말을 안 해도 영상만 보셨어도 충분히 좋은 컨디션인 거 자부하실 거고요. 오시면 저희가 리프트, 도막, 진단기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마음 편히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구하기 힘든 이런 초 S급 내용의 중고차 드물거든요. 오늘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깔끔한 엔진음 들려주고 있고요. 상부는 제가 점검했지만 큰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스펙 말씀드릴게요. 지엘씨 이이공디 프리미엄 쿠페 포매틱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천십칠 년식에 구만 삼천 킬로미터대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무빵 무칠, 보험 이력 하나도 없고 일 인 신조, 거기에 육 개월 만 킬로미터까지 보증되면서 지금 외관이나 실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죠. 에칭까지 붙이면서 진짜 귀하게 관리를 했고, 타이어도 거의 새 거다 보니까 당분간 교체할 일도 없겠죠. 이렇게 완벽한 매물을 삼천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위에 라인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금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